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 훈 목사입니다. 5월 13일 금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1절에서 23절 상반절까지입니다. 가이사랴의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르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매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베드로가 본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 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아멘.
사도행전 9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바울을 다메섹에서 회심시키고 준비시키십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움직이고 있지요. 10장에 넘어오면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도 이 이방 선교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십니다. 오랜 이 유대적인 선입견, 잘못된 선민의식에 사로잡혀 있는 베드로에게 이방인에 대한 하나님의 오랜 뜻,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이방인들을 향한 구원 계획을 보여주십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역사를 하시는데 고넬료에게 먼저 가서 손을 좀 보시고 바로 베드로에게 좀 가서 또 손을 보시고 그렇게 절묘하게 역사를 하십니다. 빌립과 <clears throat> 이디오피아 내시가 절묘하게 만나는 것처럼 고넬료와 베드로도 참으로 절묘하게 만납니다. 그리고 그 고넬료와 베드로가 절묘하게 만나는 그 중심에 무엇이 있는고 봤더니 기도가 있습니다. 고넬료가 기도합니다. 그러다가 환상 중에 하나님의 사자의 음성을 듣습니다. 베드로도 기도 시간에 환상을 봅니다. 그리고 소리를 듣습니다. 이 둘의 기도를 보니까 시간을 정해놓고 한 기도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고넬료는 제9시, 오후 3시 기도죠. 베드로는 6시, 이거는 정오입니다. 유대인들이 하는 점심 기도 시간, 정오 기도에 기도를 합니다. 고넬료는 이방인이요 로마 군인이었지만은 유대교적인 경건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유대교에 정식으로 들어오고 싶어하는 이방인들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라는 일단의 부류들이 있었습니다. 이 고넬료의 특징을 성경에서 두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많이 구제했고 항상 기도했다. 그러니까 이 항상 기도했다는 것으로 봤을 때 아마 이 제9시 기도, 이 기도를 늘 했던 것 같습니다. 고넬료가 기도 중에 환상을 봅니다. 하나님의 사자를 봅니다. 그가 고넬료야 부르시죠. 고넬료가 두려워하면서 주여 무슨 일입니까? 천사가 말합니다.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하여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물론 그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는 말은 어떤 선행으로 구원을 받는다 이런 의미는 절대 아니죠. 구원받은 자로서의 모습에 반드시 나타나야 하는 열매가 이 규칙적인 구제 그리고 기도라는 것입니다. 고넬료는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며 환상 중에 밝히 봅니다. 또렷하게 분명하게 봅니다. 그리고는 천사의 말에 즉각 반응합니다. 하인 둘 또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서 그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있는 그 베드로를 부르러 욥바에 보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 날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또 주권적으로 역사하십니다. 마음속에 이방인에 대한 구원 계획을 이제 펼쳐가시라는 결정을 하시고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인 베드로에게 역사하시는 것이죠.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이십니다. 그 시간이 언젠가 봤더니 정오 기도 시간 제6시.
베드로가 배고파서 뭘 좀 먹어야지 하고 사람들이 뭐 이것저것 준비하는데 베드로는 그때 황홀하게 하늘이 열리는 것을 봅니다. 이 환상은 고넬료 환상처럼 칭찬해주는 어떤 그런 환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베드로의 잘못된 생각을 부수려는 환상이죠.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던 선입견, 편견, 잘못된 선민의식, 잘못된 전통 유대교적인 이 신학을 부셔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주 충격요법을 사용하시는데 어떤 환상을 보는가 봤더니 하늘이 열립니다. 그리고 한 그릇이 내려오는데 마치 큰 보자기 같고 내 귀퉁이에 줄을 매달아 내려오는데 그 속을 봤더니 이건 뭐 율법에서 금하는 온갖 부정한 짐승들 땅에 기어다니는 거, 공중에 나는 것들이 막 들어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잡아먹으라는 겁니다. 베드로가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걸 내가 먹지 아니하였습니다. 두 번째 소리가 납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그러지 마라. 이런 일이 동일하게 세 번 있은 다음에 그릇이 다시 올라가는 거죠. 베드로가 멍합니다. 갸우뚱하면서 이게 무슨 의미인가 의아해하고 있을 그때에 절묘한 타이밍에 문 밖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혹시 베드로님 안에 계십니까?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그때 와요. 베드로가 고민하고 그 고민이 깊어가는 그 시점에 하나님이 보낸 사람들이 그의 대문을 딱 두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성령의 음성이 들리는데 의심하지 말아라. 그 사람들 따라가라. 내가 보낸 사람들이다. 베드로야. 따라가라. 베드로가 그 사람들을 보고는 어찌 보면 다시 확인하는 말을 하죠. 내가 베드로인데 어떻게 오셨습니까? 그 사람들은 자초지종을 설명하고는 베드로가 자기 집에 유숙하도록 이렇게 그 사람들을 불러들입니다. 이방인과 같이 베드로가 하룻밤을 지낸 것이죠. 이거 대단한 겁니다. 유대인들의 거룩이라는 것은 절대로 이방인들과 같이 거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거룩이라는 명분으로 담을 쌓고 벽을 쌓았던 그 구습을 다 무너뜨리고 이방인들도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하나가 되는 것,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시는 역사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아직 베드로가 확실히 그 환상의 의미에 대해서 깨달았다라는 말은 없습니다. 나중에 고넬료를 만나게 되고 성령이 그 이방인들에게도 임함을 보고 나서 아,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시는구나 하고 그때야 깨닫게 되죠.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 놀라운 역사를 앞두고 하나님께서 베드로의 마음을 서서히 열고 계시는 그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을 불러들여서 유숙하게 했다.
그 함께 먹고 자면서 이방인들과의 담이 많이 허물어 내리지 않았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에서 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한 계획, 이것이 무엇을 통로로 일어나는가 봤더니 기도 중에 일어나는 거예요. 이건 너무나도 확실합니다. 그리고 규칙적으로 하는 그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시죠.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스케줄을 따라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신다는 것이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와, 기도라는 것이 정말 크나큰 특권이구나. 우리는 그러면 이 특권을 잘 사용하고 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기도는 은혜의 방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기 위한 통로가 바로 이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마음을 합하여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깨어있는 소수의 사람의 기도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깨어있는 한 사람의 기도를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셔요. 기도합시다. 모든 선교의 역사니 하나님께서 일하신 역사를 보면 몇몇 사람의 기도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들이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회개하며 기도함으로 역사는 시작됩니다. 기도라는 것이 우리가 아무 행동도 하지 아니고 그냥 눈을 감고 가만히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것, 이건 아주 더뎌 보이고 아주 비실용적으로 보이고 시간 낭비인 것처럼 보이나 기도가 가장 빠른 겁니다. 비행기가 처음에는 앞으로 가지 않아요. 계속 하늘 위로 올라갑니다. 계속 위로 뜹니다. 어느 정도 고도에 올라가면 이제 기류를 탑니다. 그럼 엄청난 빠른 속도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 속으로 들어가기까지 여러분 아무런 진전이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적인 등고선이 높아지고 고도가 높아져서 우리가 그분의 뜻 안에 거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끝난 겁니다. 주님의 뜻이 내 뜻이 되고 내 뜻이 주님의 뜻이 되면 그것이 신앙의 결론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이 기도라는 특권, 우리가 감사함으로 누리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가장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이 성품을 닮아가게 되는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